스파크 2021년형, 아내는 21살. 오늘은 튜닝 끝판왕 아니고 튜닝 끝!
I'm still falling, oh, but it tastes bittersweet. Oh.
안녕하세요. 카터뷰 튜닝 끝판왕의 이아나입니다. 오늘은 스파크입니다. 스파크 2021년형에다가 튜닝 비용은 300만원. 여기까지 듣고 많은 분들이 어? 근데 무슨 튜닝 끝판왕이에요 하실 거예요. 오늘은 튜닝 끝판왕이 아니고 튜닝 끝입니다. 왜냐고요? 잠시 후에 알려드릴게요. 자, 쉐보레 스파크 하면요, 원래 경차 마티즈를 이어온 모델입니다. 무려 23년이나 된 장수 모델이고요. 승용차 전체에서도 가장 오래된 모델이기도 합니다. 그건 무슨 뜻이냐? 그만큼 오래 사랑을 받아왔다는 뜻이기도 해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굉장히 인기 많은 모델이고요. 자, 이 차량에다가 300만 원의 튜닝 비용을 썼어요. 차주가요. 차주는 23살입니다. 근데 오늘 차주가 둘이 왔어요. 아우, 커플. 요즘 튜닝 끝판왕에 왜 이렇게 커플들이 많이 옵니까? 근데 너무 어린 거예요. 차주 23, 아내 21, 그리고 아내는 임신 35주차. Coming soon입니다. 심지어 딸이래요. 와, 부러워요. 뭐가 부럽냐고요? 딸인 것도 부럽고 결혼한 것도 부럽고 21살인 것도 부럽고 더 얘기 안 할게요. 아무튼 오늘은 좀 되게 부러운 마음이 큽니다. TMI를 좀 얘기하자면 태명은 봄이래요. 시부모님께서 지어주셨다고 합니다. <laughs> 그냥 오늘 차를 물어봐야 되는데 애기 정보를 더 많이 물어봐가지고 제가 해드릴 얘기가 처음에 애기 얘기밖에 없어요. 아, 진짜 너무 부럽다. 자, 여러분, 이 차가 왜 튜닝 끝이냐? 차주분께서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튜닝을 되게 차근차근 잘했어요. 그래서 이제 300만 원어치 정도 튜닝을 했는데 아, 이제 애기가 coming soon인 거예요. 그래서 차주분은 오늘 이 영상을 마지막으로 더 이상 차에는 돈을 투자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어디에다 돈을 써야 돼요? 봄이한테 써야죠. 그리고 애기 낳느라 진짜 고생한 아내한테 써야죠. 그래서 오늘은 튜닝 끝판왕 아니고 튜닝 끝! 이건 인정하자 우리. 오케이? 자, 앞쪽부터 차근차근 튜닝 내역 살펴보겠습니다. 일단은 그릴망을 했어요. 연질이고요. 그릴망 이렇게 해놓은 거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위쪽 아래쪽 모두 했습니다.
그리고 body kit은 쉐보레에서 순정 body kit으로 나와서 앞도 하고 옆도 하고 뒤도 하고 전체로 해놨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차가 조금 더 낮아 보이고 단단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lip댐은 전차종으로 달았고요. 여기 fishing bracket을 이렇게 번호판하고 연결해서 이렇게 달아놨는데 이것도 약간 앞모습 디자인의 완성인 것 같아요. 그 보닛 부분은 블랙으로 wrapping을 했고 이 블랙이 요 아래 그릴까지 이렇게 감싸게 이렇게 드러났고 요 lip댐도 블랙을 처리해놔가지고 전체적으로 black and white 색상 톤도 되게 잘 맞춘 것 같아요. 제가 여기까지 보고 좀 안타까운 건 뭐냐면 되게 잘 꾸밀 수 있는 튜닝 꿈나무인데 아이 때문에 이제 튜닝 끝이라는 게 조금 안타깝고요. 이 차주분이 오늘 튜닝 끝판왕을 신청한 이유도 너무 아쉬워서 더 하고 싶은데 이제 못하니까 마지막으로 기념 영상으로 남기고 싶다고 하셔서 솔직히 요 정도면은 튜닝 끝판왕에 출연하긴 조금 힘듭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제가 좀 아이, 군인 이런 게 좀 약합니다. 그래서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애기 태어나면 꼭 애기 사진도 보내주세요. 오, 궁금해. 옆으로 왔습니다. canard wing 달아놨습니다. 우리가 canard wing 같은 경우에는요, 딱딱한 건 불법이에요. 근데 보시다시피 연질입니다. 요거는 합법. 그리고 휠은 아비드 16인치 들어가 있는데 이게 휠 캡에 붉은색으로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캘리퍼에도 붉은색으로 색을 칠하고, 우야, 브렘보인가 했는데 스티커예요. <laughs> 브렘보 이 글자 스티커를 하나하나 손수 붙인 거예요. 어우, 정성. 그리고 여기 붉은색도 wrapping을 해놨습니다. 자, 사이드에는 side lip과 body kit으로 장식을 했고요. Lip 끝부분에도 이렇게 띠 wrapping을 해놔가지고 black and white를 되게 충실하게 잘 맞춘 것 같아요. 곳곳에 요런 데칼도 너무 예쁘다. 이 차주분 진짜 어우, 튜닝 이 재능 너무 아깝다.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 봐봐. 21살인데 벌써 아기를 낳아. 차주분은 23이거든요. 그럼 애가 20살이 돼도 고작 43인 거야. 와, 진짜 오늘은 차보다 나이가 더 나만 그런 거 아니죠. 와, 애를 다 키워도 43. 와, 야, 이 차 뒤는 꽤 많이 꾸몄는데 제가 이쯤에서 드는 생각이 하나 있는데 과연 튜닝 비용 300만 원이 진실일까? 아내분과 같이 왔기 때문에 300이라고 우기는 것은 아닌가? 여러분 댓글에서 이 차주분을 지켜줘야 됩니다. 아이가 coming soon이에요. 네, 300인 거야. 싸게 한 거예요. 야, 근데 스포일러 이것도 비싼 건, 네, 스포일러 했고요. 이거 우리가 흔히 요렇게 해서 멜빵 스포일러라고도 많이 부르는 건데, 네, 동호회 모임 가면 이렇게 종이컵도 얹어놓고, 야, 이거 스포일러 되게 넓어요. 아, 그냥 downforce가 아니고 그냥 차를 내리 누를 수도 있겠는데라는 생각 들고요. 클럽 MC 회원이구나. 네, 클럽 MC 스티커 굉장히 크게 붙어있고, 이제 여기에다가 이아나TV 스티커도 딱 하고 붙게 될 겁니다. 쉐보레 엠블럼 블랙으로 처리했고요. 여기 티코 <laughs> 경차의 원조라고 티코까지 딱 해서 뭔가 경차의 아이덴티티를 계승하겠다 요런 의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RS 터보, 약간 이거는 이제 쉐보레 가문이다, 약간 요런 뜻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밑에 디퓨저 상당히 강력하고 배기팁 너무 예뻐요. 근데 이게 배기팁만 예쁜 게 아니라 이 차가 중통 직관으로 해서 엔드까지, 아, 소리 괜찮습니다. 하지만 이제 곧 태어날 아기가 이제 배기 소리를 깨면 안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애가 깰 것 같을 때는 이제 배기를 싹 플립을 닫는 거지. 그래서 가변 배기로 처리를 해놨습니다. 배기음 듣고 오시죠. 뿅! 자, 실내 보고 계십니다. 일단 레드 몰딩이 되게 눈에 띌 거예요. 이거 와, 이거 어디서 했어요? 그랬더니 그냥 롯데마트 가면 있다고. 오, 롯데마트에서 이 레드 몰딩 사다가 직접 한 땀 한 땀 했다는데 진짜 튜닝 재능 너무 아쉽다. 괜찮아요. 애기 20살 키워놓고 43에 다시 들어와도 하나도 안 늦어요. <laughs> 저희 구독자 주 튜닝 구독층이 진짜 2, 3, 40대입니다. 안 늦어요. 우리 찾아봐. 또다시 나이가 좀 스멀스멀 부럽기 시작하네요. 그리고 차키. 차키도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어디서 났어요? 그랬더니 알리를 애용한다고. 근데 튜닝 비용 300일 수도 있겠다 싶은 게 알리 해외 배송을 현명하게 이용할 줄 알면 또 싸게 할 수 있기는 해요. 그러니까 저 여러분 옛날에 포르쉐 막 이렇게 하는 거 보셨죠? 네, 해외 배송을 적절히 이용하면 싸게도 가능하긴 합니다만 300이라고? <laughs> 네. 자, 그리고 튜닝 끝판왕 제가 평소에는 이제 실버 스티커만 선물로 드리잖아요. 오늘은 같이 온 아내분께 출산 선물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요거 바스테트에서 나온 블링켓 방향제인데요. 일단 향도 정말 좋지만 딸이잖아요. 애기가 귀여운 거 좋아할 것 같아서 준비를 했습니다. 진짜 이름대로 블링 블링 하거든요. 우리 아내분께서 좋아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은 21살, 23살 예쁜 부부의 스파크를 함께 하셨습니다. 아무래도 이 스파크 이제 더 이상 튜닝은 진행하지 못하지만 아시죠? 진정한 튜닝은 옆좌석 튜닝, 뒷좌석 튜닝. 예쁜 아내와 귀여운 아이가 있으니 무슨 튜닝이 더 필요하겠어요. 잠시 튜닝 끝판왕 은퇴하셨다가 43에 돌아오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하나의 튜닝 끝판왕 스파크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근데요, 나는 진짜 스파크 튜닝 끝판왕이 보고 싶다고요. 저 위에를 클릭하세요. 아우, 우리 채널에 끝판왕 스파크들 많이 봤어요. 네, 위를 클릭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오늘 영상 너무 훈훈하고 마음에 들었어요 하시는 분들 구독, 좋아요, 응원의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출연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카톡 SEULBANN으로 연락 주시면 여러분과 소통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하나였어요. 여러분 안녕.
뿅! 봄아, 언니라고 해야 된다. 이모라고 하면 혼나. 삐까! 엉덩이에 땀이 많다면, 등에 땀이 주르륵 흐른다면, 통풍 시트가 없다면, 시트가 너무 낡았다면 이건 어떠세요? URL 클릭하시면 공동구매로 이동합니다. 89,900원을 80,000원에. 오늘은요, 쉐보레입니다. 아, 다시요.